자, 6.3 지방선거가 아직 넉 달 가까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부울경 정치권은 벌써 숫자에 민감합니다. 이 숫자가 단순히 누가 앞서냐를 넘어 지역 민심의 방향과 균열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부산 CBS와 경남 CBS가 PK 지역 여야 격전지를 직접 들여다봤습니다. 부산 강서 사상구청장 판세부터 부산 경남 행정통합 인식, 그리고 경남 김해시장 접전까지 한꺼번에 드러났는데요. 기승전 이슈 오늘은 정치부 강민정 기자와 함께 수치가 말해주는 민심의 방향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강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laughs> 예, 오늘은 숫자를 그냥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숫자가 어떤 구조를 만들고 있는지 중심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이번 조사가 눈에 띄는 건 부산 CBS, 경남 CBS가 각각 격전지 기초단체장 판을 직접 들여다봤다는 점인데요. 이 큰 흐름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이번 조사가 특별한 건 흔히 선거가 다가오면 부산 전체, 경남 전체 같은 큰 단위 여론만 보잖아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큰 지역을 콕 집어서 좀 들여다봤습니다. 크게 보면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보입니다. 첫째는 부산 강서와 사상, 이른바 낙동강 벨트에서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이 앞서거나 우세로 나타났습니다.
예.
그런데 둘째는 같은 지역에서 부산 경남 행정 통합에 있어서는 필요하다는 응답이 과반이었지만 그 추진 시점은 두 곳 모두 국민의힘 박형준 시장이 제안한 선거 이후 추진에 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경남 김해시장 가상 대결은 오차 범위 내 접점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서 말해주는 건 정당 프레임, 정책 이슈, 인물 경쟁력이 항상 같은 방향으로 그 정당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정당 지지도만 보면 민주당이 강해 보이는데 부산 경남 통합 시점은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선거 뒤가 좋다고 말하는 의견이 많았고요.
예.
김해는 정당 흐름과 별개로 현직 프리미엄이 붙어서 팽팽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이 본격적으로 수치 보겠습니다. 이 조사 개요부터 짚어볼까요?
네, 먼저 여론조사 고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 부산 강서 사상조사는 부산 CBS 의뢰로 여론조사 전문기관 한국사회여론연구소 KSOI가 지난 2월 9일부터 10일까지 이틀간 진행했습니다. 강서구 만 18세 이상 유권자 500명, 사상구 만 18세 이상 유권자 501명을 대상으로 했고, 통신사 제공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한 무선 ARS 자동응답 방식 100%입니다.
예. 예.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이고 응답률은 강서구 6.7%, 사상구 6.4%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경남 김해조사는 경남 CBS 의뢰로 아까 말씀드렸던 KSOI가 2월 2일부터 3일까지 이틀간 김해 거주 유권자 501명을 대상으로 진행했고요. 무선 ARS 100%, 표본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 응답률은 6.1%였습니다.
네, 고지까지 했고요. 내용 들어가 보죠. 먼저 강서구입니다. 박상준 40.8, 김형찬 34.3. 이 숫자부터 많이 회자되는데요.
네, 강서구청장 가상대결은 더불어민주당 박상준 출마 예정자 삼선 구의원입니다. 40.8%, 국민의힘 김영찬 강서구청장 34.3%로 집계됐습니다.
예.
차이는 6.5%인데요. 표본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라서 오차 범위 안 접점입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앞서냐보다 어떤 장면이 포착됐느냐인데요. 낙동강벨트 이 강서라는 지역은 현역 구청장보다 비교적 젊은 40대 민주당 후보가 조금 앞서는 접점인 구도가 나왔다는 점은 강서 유권자들이 인물 선택에서 좀 새 얼굴을 좀 기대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두 가지가 같이 작동했다고 봅니다. 이 결과에서. 하나는 지역의 변화입니다. 강서는 10여 년 전부터 신도시 조성과 함께 젊은 층이 많이 유입됐었는데요. 선거 때마다 표심이 왔다 갔다 스윙 보터처럼 그런 지역으로 꼽혀왔습니다.
예.
이런 환경에서는 새 인물에 대한 기대와 그런 새 인물에 대한 그 기대가 상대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또 하나는 상층 구조입니다. 같은 조사에서 부산시장 가상대결에서 전재수 의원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박형준 시장과 이제 양자 대결에서 이런 또 상층의 바람, 전재수 의원에 대한 지지도의 바람이 기초단체장 구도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강서는 고정된 구도라기보다 그때그때 흐름을 민감하게 탄다. 이런 해석입니까, 하면?
맞습니다. 강서는 특히 그 선거 때마다 스윙이 가능한 구조가 확인된 것입니다.
예.
지금 보면. 예.
네, 그런데 다른 민주당 후보 구도에서는 김형찬 구청장이 앞섰죠.
예. 맞습니다. 이게 강서의 핵심입니다. 민주당 정진우 출마 예정자와의 구도에서 정진우 예정자는 29.3%, 김영찬 35.8%로 김 구청장이 오차 범위 내 접점이었고요.
예.
추영길 출마 예정자와의 구도에서도 추영길 27%, 김영찬 36.7%로 역시 김 구청장이 조금 선두였습니다. 즉 강서는 민주당이 무조건 유리하다 혹은 현역이 무조건 유리하다가 아니라 민주당 후보가 누구냐에 따라서 판이 조금 바뀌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현역 프리미엄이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특정 대진표에서는 그 프리미엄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것도 보였습니다.
예.
이 후보 적합도와 정당 지지도 같이 봐야죠. 여기서도 약간 결이 섞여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먼저 이제 후보 적합도부터 보면 민주당 강서구청장 후보는 박상준 구의원이 31.6%로 가장 높고 정진우 예정자가 9.7%, 추영길 6.6%가 나왔습니다.
예.
그 외 인물이 11.7%, 없음이 25.4%, 잘 모름이 14.9%였는데요. 국민의힘 후보 적합도는 김영찬 지금 현 구청장이 29.9%로 가장 높았고 이종환 부산시의회 부의장이 11%로 나왔습니다. 그 외 인물이 16.8%, 없음이 28.2%나 됐고 잘 모름도 14.1%로 집계됐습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인데요. 첫째, 민주당은 좀 어떻게 보면 박상준 의원에 대한 좀 약간의 쏠림이 있고 국민의힘은 현역 김영찬 중심이라는 점이잖아요.
예.
둘째는 양쪽 모두 아까 말씀드렸는데 없음과 잘 모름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20% 이상입니다.
그렇군요.
판이 아직 굳지 않았고 움직일 지금 공간이 크다는 점입니다. 정당 지지도는 강서에서 더불어민주당이 43.3%, 국민의힘은 34.2%로 민주당이 오차 범위 밖 우위입니다.
예.
그리고 정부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 여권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라는 이 질문과 정부를 심판하기 위해서 야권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를 물어본 질문에서 여권을 지원해야 된다가 48.6%, 심판이 36.8%로 여권 지원이 높게 나왔습니다.
네, 이건 그러면 정당 지지도도 민주당이 앞서고 정부 지원 응답도 더 높은 거니까 이 흐름이 같은 방향이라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강서는 정당 지지도와 정부 지원 프레임 같은 방향에서 정당 프레임에 대해서는 같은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즉 민주당 우세 흐름이 비교적 분명하게 드러난 지역이 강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흥미로운 건 그럼에도 구청장 가상대결에서는 후보 구도에 따라 접점이 벌어진다는 점입니다. 정당 흐름이 곧바로 기초단체장 선거 결과로 직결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인물 경쟁력과 또 지역 이슈가 여전히 중요한 변수로 남아있고 또 모른다거나 응답하지 않은 분들의 이 변수도 남아있습니다.
예. 예.
네.
이제 사상구 보겠습니다. 사상구는 3자 구도가 핵심이죠.
예, 맞습니다. 사상구청장 3자 가상대결에서 더불어민주당 서태경 예정자 38.1%, 국민의힘 이대훈 행정관 24.7%, 윤석열 전 대통령실 행정관 출신이고요.
예. 예.
무소속 조병길 현 구청장 13.2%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상이 민주당이 강하다 약하다보다 보수표가 어떻게 갈리느냐가 지금 선거 구조를 바꾸는 점입니다.
예.
보수 진영 표가 국민의힘 후보와 또 지금 현역 구청장이 무소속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당에서 제명을 당해서 무소속 후보로 국민의힘 표와 무소속 후보로 보수표가 분산될 경우에 민주당 후보가 상대적으로 유리해질 수 있다는 그런 구조가 수치로 드러난 겁니다.
예.
지금.
예.
그럼 단일화되면 판이 달라지는 건가요?
네, 단순 합산을 좀 해보면 이대훈 행정관 24.7%와 조병길 현 청장 13.2%를 합쳐 37.9%가 되면서 서태경 예정자의 38.1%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오차 범위 내 접점이고요.
예.
다만 이건 단순 합산이고 실제로는 단일화가 성사될지 또 성사돼도 표가 100% 옮겨갈지 또 무당층이 또 어디로 움직일지 같은 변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은 단일화 가능성이 정치 뉴스로 떠오르는 순간 판이 빠르게 재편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사상구 정당 지지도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사상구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41.4%, 국민의힘 34.2%로 오차범위 안 접점입니다. 사상은 상징이 겹쳐 있는 지역인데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치적 상징성이 있는 지역이면서 동시에 보수진영 중진의 기반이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정체성 정치의 상징성과 현실 정치의 이해관계가 겹쳐 있는 곳이라 선거 구도에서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예.
이번 조사도 민주 우세 흐름은 있지만 이를 굳었다고 단정하기보다 3자 구도 단일화 변수까지 포함해야 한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네, 이제 행정통합입니다. 강서 사상 공통 흐름이 보였습니까?
네, 강서구는 통합 찬성, 그러니까 행정통합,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해 57.2%가 찬성을 했고요.
예.
22.2%가 반대했습니다. 사상구는 찬성 55.1%, 반대 20.0%로 두 곳 모두 과반 찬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추진 시점은 두 지역 모두 지방선거 이후가 가장 높았습니다.
예.
강서는 지방선거 이후 30.8%, 또 지방선거 이전이 26.4%, 사상은 지방선거 이후 31.2%, 이전이 23.9%였습니다.
예.
여기서 정치적으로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그동안 지방선거 이후 행정통합 추진 입장을 밝혀왔잖아요.
예.
민주당 정당 지지도가 상대적으로 강한 낙동강 벨트에서 추진 시점이 선거 이후라고 생각하는 의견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네.
이건 행정통합 이슈가 단순한 진영 대결, 보수, 진보의 대결이 아니라 유권자들이 필요성과 타이밍을 분리해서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시 말해서 통합 자체는 필요하다. 하지만 선거 직전에 속도를 조절하자라는 인식이 지금 섞여 있다는 겁니다.
네, 이 정당 지형이 다소 달라도 정책 이슈 또 다르게 판단할 수 있다. 이 대목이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분리가 이번 조사의 중요한 장면입니다.
예. 자, 부산시장 가상 대결도 해석이 많았습니다. 숫자가 꽤 크게 갈렸죠.
네, 많이 놀랐습니다. 강서구 조사에서 전재수 의원이 48.1%였고요. 박형준 시장 27.5%였습니다. 전재수 의원이 오차 범위 바깥에서 우위였습니다. 20% 이상 차이가 난 거거든요.
사상구에서도 전재수 45.5%, 박형준 시장 32.8%로 전재수 의원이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
예.
여기서 핵심은 정당 지지도 대비 상회 하회입니다. 강서구 기준으로 전재수 48.1%는 민주당 정당 지지도 43.3%보다 4.8%포인트 높았거든요.
예.
반대로 박형준 시장 강서구에서 27.5%는 국민의힘 정당 지지도 34.2%보다 6.7%포인트 낮았습니다.
예.
강서구와 사상구의 1,001명을 대상으로 한 제한된 지역 조사이기는 하지만 전재수 의원은 당 지지층을 넘어선 확장성이 좀 보이고요. 박형준 시장은 당 지지층만큼의 결집이 온전히 잡히지 않는 지점이 동시에 포착됩니다. 강서와 사상에 국한된 거긴 하지만요.
예. 이게 결국 양쪽 캠프의 다른 숙제를 던지는 건데요. 민주당은 확장성, 국민의힘은 이 결집이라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치는 선거가 본격화될수록 상층 메시지, 조직 동원, 후보 구도 정리가 붙으면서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현재의 단면이 무엇을 말하느냐에 초점을 맞춰 읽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김해로 가보죠. 김해는 이게 결과가 꽤 묵직했어요.
네, 김해시장 가상대결에서 국민의힘 홍태용 32.4%, 더불어민주당 정영두 35.2%로 2.8%포인트 차 오차 범위 내 접점입니다.
예.
이 한 줄이 말하는 건 김해가 지금 현직 프리미엄과 야권 교체 기대가 맞부딪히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김해는 숫자가 높게 응집됐다기보다는 아직 후보 선택이 유동적인 상태에서 팽팽하게 갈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변수가 경선, 단일화, 인물 검증 이런 변수에 따라서 많이 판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네, 같은 김해인데 다른 구도에서는 격차가 크게 난 거죠.
네, 맞습니다. 정영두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이상률 전 경남경찰청장과 맞붙는 구도에서는 정영두 37.6%, 이상률 19.9%였습니다. 격차가 17.7%포인트로 오차범위 바뀌죠.
예.
즉 김해는 정당 대 정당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상대 후보가 누구냐에 따라서 표가 크게 움직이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 인물 경쟁력의 큰 변수가 되는 지역이라는 점이 동시에 확인됐습니다.
예, 후보 적합도도 유동성을 보여줬죠.
네, 민주당 후보 적합도는 정영두가 29.2%, 송유인 12.0%, 또 없음이 30%를 넘었고요. 잘 모름도 18.6%라 됐습니다.
예.
국민의힘도 홍태용 32.4%, 이상률 7.6%였는데 없음이 34.5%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양쪽 모두 없음이 30% 안팎이라는 건 지금이 마음이 굳은 상태가 아니라는 응답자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후보군이 정리되는 과정에서 표심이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해는 접점이지만 동시에 접전이 계속 유지될지도 아직은 열려 있습니다.
예.
강 기자, 오늘 내용을 한 문단으로 요약한다면요.
아, 네. 강서는 민주당 후보 구도에 따라 출렁이는 변동성이 확인됐고 현역 구청장과의 대진표에서도 젊은 민주 후보가 앞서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사상은 민주선두 흐름 속에서도 보수표 분산과 단일화 변수가 매우 크고요. 강서 사상 모두 통합 찬성은 과반이지만 추진 시점은 선거 이후 선호도가 높습니다. 국민의힘이 제안한 선거 이후, 박형준 시장이 제안한. 그래서 정당 프레임과 정책 판단이 좀 분리될 수 있음을 보여줬고요.
예.
김해는 정당 지지도에선 민주당이 앞서지만 시장 가상 대결은 오차 범위 내 접점으로 나타나서 후보 구성이 달라질 때마다 크게 출렁일 수 있는 유동성이 확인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숫자는 늘 변하지만 그 숫자가 드러낸 구조는 남습니다. 부산CBS 정치부 강민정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